이야기 실뜨기 다투지 말아요에 있는 실뜨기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무줄 실뜨기입니다. 양손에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뽀뽀하듯이 만들어주죠. 그리고 그 사이로 실을 넣어서 쫙 벌려줍니다. 양손의 엄지로 새끼손가락에 실을 살짝 누르면서 내 몸의 앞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걸어줍니다. 양손의 엄지로 새끼손가락의 실을 아래에서 위로 떠줍니다. 양손의 새끼손가락의 실로 양손의 엄지의 뒤쪽에 걸려있는 실을 아래에서 위로 떠갑니다. 오른쪽에 있는 중지로 사이에 걸려있는 실을 떠주고 반대쪽도 중지로 이 사이에 있는 실을 떠줍니다. 양손에 엄지와 새끼손가락에 걸려있는 실들을 이렇게 빼줍니다. 반대쪽도 엄지, 새끼손가락의 실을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손가락들을 모았다가 두 번째, 이동하는 실뜨기 설명하겠습니다. 왼손에 엄지에 실을 이렇게 걸어줍니다. 손가락에 이동하려는 방향에 있는 실을 잡아서 X자로 위로 위에서부터 이렇게 걸쳐주고 그대로 잡아서 엄지와 검지 사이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두 실을 엄지와 검지, 이번에는 아까는 안쪽이었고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해서 실을 이렇게 당겨주면 이동하였지요. 자, 그 다음 중지로 가보겠습니다. 검지에서 중지로 가기 때문에 중지 쪽에 있는 이 실을 X자로 만듭니다. 그리고 검지와 중지 사이로 그대로 실을 넣어주고 안쪽으로 갔지요. 이번에는 실 두 개가 바깥쪽으로 와서 이렇게 당겨주면 이동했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X자로 만들어서 그대로 이동하려는 손가락에 옆에 이곳으로 넣어서 안으로 갔으니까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당겨주면 이동하는 실뜨기 되겠습니다. 팔찌 빠지는 실뜨기 설명하겠습니다. 팔찌를 실의 사이로 끼웁니다. 그리고 양손에 엄지와 새끼손가락 사이에 실을 넣고 벌려줍니다. 오른쪽에 중지로 왼쪽에 실을 떠옵니다. 오른쪽에 중지가 먼저 시작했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왼쪽에 중지로 반대쪽에 실을 떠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오른쪽에 중지가 먼저 갔기 때문에 오른쪽에는 중지를 남기시고 왼쪽에는 엄지를 남기시고 이 두 개만 남기고 나머지 실은 빼주는 겁니다. 이렇게요. 네 번째 수갑 실뜨기 설명하겠습니다. 아까처럼 양손에 엄지와 새끼손가락 사이에 실을 끼우고 벌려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중지로 왼쪽의 실을 떠옵니다. 왼쪽의 중지로 오른쪽의 실을 떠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주먹 사이에 요 가운데 있는 공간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지금은 아래에서 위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양손에 엄지를 남기고 풀어주면 이렇게 수갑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처음 동작으로 돌아가서 아래에서 위로 한 번 더 해주고 양손에 엄지를 남기고 풀어주면 두 번 묶여 있습니다. 이제 수갑을 풀어주는 걸 할 텐데요. 똑같은 동작을 해줍니다. 아까 두 번을 아래에서 위로 주먹을 넣었기 때문에 풀기 위해서는 위에서 아래로 해주시고 역시 양손에 엄지를 남기고 풀어줍니다. 그러면 두 번 중에 한 번이 풀렸지요? 다시 똑같은 동작을 해주고 이번에도 위에서 아래로 해서 풀어주면 풀립니다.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처음에 아래에서 위로 주먹을 넣었으면 풀기 위해서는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 넣어야 됩니다. 똑같은 곳으로 넣으면 두 번 묶이게 되니까 주의하셨으면 합니다. 다섯 번째 하트 실뜨기 설명하겠습니다. 양손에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뽀뽀하듯이 만납니다. 그 사이로 실을 넣어서 살짝 벌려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중지로 왼쪽에 실을 떠오고 왼쪽에 중지로 오른쪽에 실을 떠옵니다.
오른쪽에 있는 엄지로 양손의 중지의 앞실을 아래에서 위로 떠오고 중지에 있는 실 두 개를 빼줍니다. 양손의 엄지로 새끼손가락의 앞에 있는 실을 아래에서 위로 떠오고 새끼손가락에 있는 실들을 빼줍니다. 양손의 엄지에 하나, 둘, 세 개의 실이 걸려 있습니다. 먼저 양손의 새끼손가락으로 뒤에 있는 세 개의 실 중에서 아래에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실을 아래에서 위로 떠줍니다. 마지막에 뒤쪽에 남아있는 하나의 실을 양손의 새끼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감싸듯이 하며 살짝 빼줍니다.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앞쪽에 있는 세 개의 실 중에서 이번에는 양손의 검지로 위에 있는 두 개의 실을 아래에서 위로 살짝 떠 올립니다. 그 사이로 양손에 중지를 넣어 남아있는 하나의 실 아래로 집어넣고 집게처럼 이렇게 집습니다. 집은 실들을 안쪽으로 해서 살짝 빼면서 자연스럽게 양손 엄지에 걸려있는 실들을 빼줍니다. 양손의 검지와 새끼손가락에만 실이 걸려 있어야 됩니다. 두 개의 실 중에서 꼬여 있는 이 두 개의 실 말고 꼬이지 않아 있는 실을 엄지로 이렇게 떠주고 반대쪽도 꼬여 있지 않은 이 실을 엄지로 살짝 떠줍니다. 엄지에 있는 두 개의 실이 만나서 오른쪽에 있는 엄지가 아래쪽으로 살짝 들어가서 이렇게 포개서 오도록 합니다. 양손의 엄지 사이에 이 빈 공간으로 검지에 있는 실을 살짝 빼면서 검지의 실이 앞에서 뒤로, 그 다음 반대쪽도 끼워주고 검지가 앞에서 뒤로, 엄지의 실은 빠졌지요? 요렇게 하면서 살짝 벌려주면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양손의 엄지로 아래에서 위로 가서 반대쪽을 떠오고 이렇게 떠옵니다. 그러면 엄지 사이에 또 공간이 생기지요. 이곳으로 아까처럼 검지를 집어넣어서 엄지를 빼주면서 검지로 앞에서 뒤로, 반대쪽도 이 공간으로 넣어서 엄지는 빠지고 검지가 앞에서 뒤로 걸어서 당겨주면 하트가 완성됩니다.